예, 안녕하세요. 포천 복드림 부동산입니다. 오늘 방축리 공장 단독 공장이네요. 귀한 단독 공장 아주 저렴하게 나온 임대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데가 앞마당이고요. 총 2개 동 100평 100평 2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동, 저 안쪽에 한 동, 그리고 이제 천막 가설이 한 100평 되겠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자, 천막 가설도 오늘 비가 많이 왔는데도 막 비가 위에서 떨어지고 그런 흔적은 없네요. 하지만 가설이다. <laughs> 자, 그리고 층고는 6m, 처마 기준 6m네요. 자, B동 일단 공장 한번 보겠습니다. 100평에서 조금 빠지겠습니다. 그래도 100평으로 얘기할게요. 자, 처마 기준 100m, 처마 기준 6m. 그리고 요렇게 길이가 23m. 그리고 요렇게 폭이 15m 정도 됩니다. 저 안쪽에 화장실 있습니다. 내부에. 요렇게 가시면 뒤에도 공간이 조금 있어요. 공간이 얼마나 있나. 생각보다 공간이 조금 있더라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사무실을 해도 되겠는데 뭐 굳이 마당이 넓어서 뭐 사무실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공간이네요. <laughs> 자, 매매금액이란다. 임대금액 놀라지 마세요. 임대는 보증금 3천에 월세 300만원입니다. 단독 공장 총 700평 가까이 되고요. 대지가. 건물은 100평 100평 2개 동, 그리고 여기 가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천 복드림 부동산입니다.